그래서 이건 뭐 마이너스니까 1하고 떨어지면 ln3 f prime x 마이너스 f prime x ln fx, f prime x도 뭐 공통이니까 ln3 빼기 ln fx. 그러면 뭐 이것도 좀 깔끔하게 나타내 보면 ln fx분의 3. 부호 판단을 해야지 그림을 그리고 씨발 극소 얘기를 갖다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f prime x는 비교적 쉽네요. 2차 함수니까 나부랭이니까 뭐 이런 새끼고, 맞지? 그 다음에 y는 0보다 위에 떠 있다고 그러고 여기 값을 모르겠지만 x equal 알파라고 하자고. 알파 왼쪽에서는 음수, 알파 오른쪽에서는 양수 맞나? 이거 알파를 기준으로. 뭐?
어, 양수 양수 아니에요?
미친놈이네. 감소하다가 증가하는데 뭔 양수 양수야.
아, prime이구나. 아, fx.
이게 fx야. <laughs> 이거는 3을 기준으로 fx의 높이가 3 나오는 지점을 기준으로 양음이 갈리잖아.
네.
맞죠? 그랬는데 y는 3은 당연히 0보다는 위에 있습니다. 근데 어떤 미치갱이 병신 같은 새끼들이 이런 거를 질문을 하겠냐? 맞죠? 그럼 만약에 그렇게 질문했다 치자 그러면. 그러면 야, 극소 나오는 지점은 얘네들은 부호 변화가 없으니까 이렇게 되면은 맞지?
네.
얘는 항상 음수야. 이렇게 되면. 얘가 왜 항상 음수인데요? fx가 항상 3보다 크게 되면 뭐 이게 1보다 작아지잖아.
네.
맞지? 그러면 항상 음수지 뭐. ln 1보다 작은 놈은 음수잖아.
네.
아이씨, 뭔 생각이 필요해. 머리통 속에 이 대가리가 이렇게 딱 안 들어가 있나 이게. 1보다 더 뒤면 음수인데요. 걔. 맞죠?
음.
그 음수였다가 원래 음수 그러면 음수잖아 지금.
네.
맞지? 이거는 항상 음수라며. 이렇게 되면 그림 모양이.
네.
음수 음수면은 뭐 양수니까 양수였다가 맞죠? 음수 양수로 바뀌니까 맞냐?
네.
이건 계속 음수였고 f prime x는 알파를 기준으로 오른쪽에서는 지금 양수잖아.
네.
그러니까 음수로 바뀌는 거잖아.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로 바뀌게 되네.
네.
극대밖에 안 나와. 그리고 이런 일들도 안 벌어지고. 저런 일들이 벌어지려면 y는 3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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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겠네. 그리고 알파 기준으로 좌우 완벽 대칭이잖아. 알파 마이너스 t, 알파 플러스 t 맞나? 알파 마이너스 t 왼쪽에서는 그러니까 알파 마이너스 t보다 왼쪽, 알파, 알파 플러스 t보다 오른쪽. 어쨌든 왼쪽에서는 얘가 3보다 크니까 이거는 음수, 감소하는 파트니까 음수, 음수 곱하기 음수라서 양수, 맞죠? prime 부호, prime 부호 0. 자, 요 사이에서는 얘가 3보다, fx가 3보다, fx의 높이 자체는 3보다 작잖아. 그럼 이거는 1보다 커지니까, 맞죠? 양수, ln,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건 여전히 감소하는 파트니까 음수. 그래서 음수 0, 맞습니까? 알파, 알파 플러스 t까지는 얘는 3보다 작은 놈이니까 ln 1보다 큰 놈이 돼가지고 양수, 양수, 맞죠?
네.
prime은 증가 중이니까 양수, 양수, 양수라서 플러스 0. 아, 존나 귀찮아. 씨. 마이너스 맞죠?
네.
그래서 뭐 어쩌자고 그림을 그리면 증감, 증감 맞습니까? 그림을 아주 개병신같이 그렸는데 어쨌든 증감, 증감 이렇게 보여. limit 무한대 날려볼 겁니다. 그래서 limit 무한대를 날려봤더니 무한대 가죠?
네.
무한대 갑니다. 무한대죠? 마이너스 무한대 맞습니까? 이 무한대인데요. 무한대 빼기 무한대인데 이게 더 크게 더 빨리 커지잖아. 이건 동차고 이건 또 무한대로 가는 새끼 하나 더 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 맞나?
네.
쭉쭉 쭉쭉쭉쭉쭉 내려가 버리네. 맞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쭉쭉쭉쭉쭉 내려가겠네. 극소를 x equal 알파에서 극소를 가지게 되죠. 알파라는 놈은 따라서 3이 되겠네요. 여기가 x equal 3이 될 거야. 맞냐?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거는 알파 플러스 t, 3 마이너스 t, 3 플러스 t야. 좌우 완벽 대칭이니까. 그러면 3 마이너스 t 곱하기 3 플러스 t에다가 3까지 같이 곱해주면은 맞죠? G prime 알파가 0 나오는 값들이죠?
네.
이거는 9 마이너스 t 제곱 곱하기 3인데 그게 24래. 8이고요. t라는 놈은 1 되겠네요. 마이너스 1은 안 되나요? 씨, 마이너스 1이면 이게 이상하잖아. 맞죠? 그래서 t는 1 될 겁니다. 여기가 4고요. 맞죠? 여기가 3이고요. 여기가 2겠네요.
네.
그리고 높이 3이네. fx네.
진짜 씨발. 넌 사바나 초원의 그 무슨 야 강에서 돌아다니는 하마 새끼 같아. 하마 새끼. 하마도 존나 부지런하다던데 씨.
아,
그럼 fx를 이렇게 세울 수 있잖아요. x-3의 제곱 더하기, 왜 계수 1이라고 했으니까 맞죠?
네.
3을 기준으로 꺾이니까 x-3의 제곱 4 집어넣으면 3 나와야 됩니다. 맞죠?
네.
이조쌤.
별 저도 아닌 것 같고 씨발 존나 존나 날카로운 지성인 것 마냥 건수 하나 잡았답시고 씨. 좋세.
제가 제정신이라는 걸 한번 증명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럼 끝났네요.